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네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우리는 좋은 것을 너무 쉽게 망각하는 그런 어, 이런 현상들을 어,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좋은 것을 계속 붙잡고 누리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텐데 어느 순간 좋은 것을 버리고 악한 것을 택해서 스스로 재앙을 불러오기까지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복의 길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재난의 길을 피할 방법도 알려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스스로 악한 길로 걸어가는 것이죠. 이 절에 하나님이 다시 솔로몬을 만나주시죠. 솔로몬이 자기가 원하던 일을 다 마친 때였습니다. 개인적으로 바랬던 일도 신앙적으로 해야 할 일도 성공적으로 다 마무리했습니다. 바로 그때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때죠. 그의 인생은 성공적이었습니다. 본인도 만족스럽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성공과 칭찬을 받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가 하나님을 잊기 쉬운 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은 기억하면서 정작 그 선물을 주신 하나님의 손은 잃어버리는 그런 실수를 범할 수 있는 것이죠. 솔로몬에게는 만족스러운 지금 이 순간이 어쩌면 가장 큰 위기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공에 취해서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가장 만족스러운 순간에 모든 복의 근원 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삼 절에서 하나님은 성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수고와 업적을 칭찬하신 게 아니죠. 하나님은 솔로몬의 기여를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성전의 가치는 하나님께 있으며 하나님께서 성전을 어떻게 사용하실지를 말씀하십니다. 이 성전의 가치와 영광은 건물과 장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성전을 택하시고 거룩하게 구별하시면서 당신의 이름과 영광을 그곳에 두시는 하나님께 있는 것이죠. 성전은 하나님이 눈길을 두시고 백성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는 곳이며 마음을 두시고 백성을 향해서 사랑을 베푸시는 장소입니다. 그것이 성전의 가치고 영광이며 목적이죠. 하나님이 이제 솔로몬에게 복과 경고를 동시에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솔로몬을 만나신 거죠. 하나님은 사 절에서 솔로몬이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지키면, 언약입니다. 조건이죠. 그렇게 지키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 약속하십니다. 단순히 행위만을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온전한 마음이에요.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께 온전히 향할 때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며 섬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경고의 말씀도 주십니다. 마음이 나뉘는 것에 대해서 엄하게 경고하십니다. 만일 이스라엘이 하나님에게서 돌아서서 다른 신을 섬겨 경배한다면 땅에서 끊어지고 거룩한 성전도 무너지며 이스라엘은 세상의 조롱거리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나뉘는 것의 핵심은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다른 것을 향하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다른 곳으로 흘러간다면 그것은 우상숭배입니다. 그러한 마음과 행동이 모두 우상숭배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상숭배를 극히 싫어하십니다. 하나님 외에는 어떤 것도 우리가 따를 대상이 아닌 것입니다. 이 두 선택지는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김으로 재앙을 받을지를 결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잘못된 결정을 내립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나뉘어 우상을 섬기고 솔로몬 역시 같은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이후 이스라엘의 역사는 비참할 정도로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가장 성공했을 때 무너지기 시작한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늘 자신이 걷는 길을 돌아봐야 됩니다. 말씀이 가리키는 길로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가장 만족스러운 순간, 모든 것들이 뜻대로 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순간이 가장 위험한 순간임을 바라봅니다. 거꾸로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는 그 순간이 오히려 우리를 살리고 계시는 순간임도 바라봅니다. 아버지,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의 왕위를 견고하게 하시려는 조건, 말씀을 순종하고 지키면이라고 말씀하신 이것을 우리가 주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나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렇게 나아갈 때, 우상 숭배할 때 우리의 모든 것들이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지키는 그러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허락하시는 그 복의 길로 오늘도 걸어가도록 우리에게 성령께서 힘을 허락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